5위는 디포코 리낙W 3스텝 모션데스크입니다. 지난 2022년 4월 출시된 모델이죠. 이 제품은 일자형 스탠딩 겸용 책상입니다. 모션데스크답게 높이 조절이 가능하고요. 조절 기능은 전동으로 가능하네요. 상판은 세라믹입니다. 고온 및 고압 공법으로 제작되어 밀도가 높고 강도가 뛰어나 필기구 사용 등으로 인한 스크래치 등에 대한 내구성이 좋으며 관리가 쉽죠. 기술력과 품질을 모두 갖춘 제품으로 3스텝 다리가 적용된 패널이 인상적입니다. 최소 55cm에서 최대 120cm까지 무빙이 자유롭죠. 속도는 초당 38mm이며 최대 하중은 160kg입니다. 싱글이 아닌 듀얼 모터를 사용해 힘이 좋고 고장이 날 위험이 적습니다. 모터 소음은 고작 48dB이고요. 부가적으로 데스크 컨트롤 앱을 다운받으면 데스크 패널과 연동해 스마트폰으로 제어가 가능합니다. 크기는 콤팩트 사이즈 기준 가로 97에서 128cm, 세로 72cm입니다. 높이는 55cm에서 120cm까지 조절 가능합니다. 스탠다드 기준으로는 가로 134에서 194cm, 세로 72cm입니다. 높이는 55cm에서 120cm까지 조절 가능합니다. 4위는 리바트하움 듀얼모터 모션 높이 조절 스탠딩 책상입니다. 지난 2022년 1월 출시된 제품이죠. 이 제품은 최대 125kg까지 견디는 높은 지지하중과 튼튼한 내구성을 지닌 견고한 23T 상판을 앞세우고 있습니다. 배선 선반을 포함해 실용적입니다. 모서리 부분이 부드러운 곡선으로 처리되어 있어 아이가 보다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고요. 상판은 MDF의 목재로 이루어졌습니다. 이제로 등급을 받았네요. 환경부 환경마크 인증 요구 수준입니다. 프레임은 스틸입니다. 조절 기능은 전동으로 가능하고요. 자유고정 방식이라서 높이를 고정할 수 있는 단계가 따로 있지 않고 최저점과 최고점 사이 어떤 지점에서도 자유롭게 고정이 가능합니다. 단계별 고정 방식보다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크기는 가로 세로 180cm, 90cm입니다. 높이는 72cm에서 121cm까지 조절 가능합니다.
3위는 루나랩 듀얼모터 전동 높이 조절 스탠딩 책상입니다. 지난 2019년 9월 최초 출시된 제품이죠. 이 제품은 저소음 듀얼모터로 안정적이면서 빠른 속도의 높이 조절 책상이 가능합니다. 일자형 스탠딩 겸용 책상이며 모션데스크답게 높이 조절이 되죠. 배선 선반과 콘센트를 포함한 제품입니다. 멀티탭과 각종 전선들을 깔끔하고 편리하게 정리할 수 있어 책상 위가 깔끔해질 수 있죠. 조절 기능은 전동으로 가능하고요. 자유고정 방식이라서 높이를 고정할 수 있는 단계가 따로 있지 않고 최저점과 최고점 사이 어떤 지점에서도 자유롭게 고정이 가능합니다. 단계별 고정 방식보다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한 높이 조절 시 상판 위치 그대로 위로만 상승하는 수직 상승 방식입니다. 수직으로 높낮이를 조절함으로 뒤로 물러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높이를 기억하는 메모리 기능이 있습니다. 사용자 본인에게 최적화된 위치를 적용하여 보다 빠르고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 높이 조절 중 장애물을 인지하거나 충돌했을 경우 자동으로 멈추거나 기존 높이로 돌아가는 충돌 방지 기능도 탑재했네요. 상판은 MDF 외 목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프레임은 스틸이네요. 크기는 가로 세로 121cm, 77.2cm입니다. 높이는 63.7cm에서 128cm까지 조절 가능합니다. 2위는 포더홈 라이브 모션 데스크입니다. 지난 2021년 2월 출시된 모델이죠. 이 제품은 저소음 듀얼 모터로 안정적이면서 빠른 속도의 높이 조절이 가능합니다. 일자형 스탠딩 겸용 책상이며 모션데스크답게 높이 조절이 가능하고요. 조절 기능은 전동으로 작동하죠. 자유고정 방식이라서 높이를 고정할 수 있는 단계가 따로 있지 않고 최저점과 최고점 사이 어떤 지점에서도 자유롭게 고정이 가능합니다. 단계별 고정 방식보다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한 높이 조절 시 상판 위치 그대로 위로만 상승하는 수직 상승 방식입니다. 수직으로 높낮이를 조절함으로 뒤로 물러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높이를 기억하는 메모리 기능이 있습니다. 사용자 본인에게 최적화된 위치를 적용하여 보다 빠르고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 높이 조절 중 장애물을 인지하거나 충돌했을 경우 자동으로 멈추거나 기존 높이로 돌아가는 충돌 방지 기능도 탑재했네요. 최대 하중은 100kg이며 상판 두께는 23mm입니다. 상판은 MDF 외 목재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프레임은 스틸이네요. 크기는 가로 기준 120cm에서 140cm, 160cm까지 선택 가능하고요. 높이는 71.5cm에서 117.5cm까지 조절 가능합니다. 세로는 74cm입니다.
1위는 라자가구 듀얼모터 높이조절 2스텝 모션 스탠딩 책상입니다. 지난 2021년 10월 출시된 모델이죠. 이 제품은 빠지는 것 없이 모두 다 갖춘 구성과 착한 가격이 특징입니다. 일자형 책상이고요. 모션데스크답게 높이 조절이 가능하고요. 조절 기능은 전동으로 작동하죠. 자유고정 방식이라서 높이를 고정할 수 있는 단계가 따로 있지 않고 최저점과 최고점 사이 어떤 지점에서도 자유롭게 고정이 가능합니다. 단계별 고정 방식보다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습니다. 또한 높이 조절 시 상판 위치 그대로 위로만 상승하는 수직 상승 방식입니다. 수직으로 높낮이를 조절함으로 뒤로 물러날 필요가 없기 때문에 공간을 효율적으로 활용할 수 있습니다. 높이를 기억하는 메모리 기능이 있습니다. 사용자 본인에게 최적화된 위치를 적용하여 보다 빠르고 편리하게 활용할 수 있습니다. 안전을 위해 높이 조절 중 장애물을 인지하거나 충돌했을 경우 자동으로 멈추거나 기존 높이로 돌아가는 충돌 방지 기능도 탑재했네요. 최대 하중은 100kg이며 상판 두께는 18mm입니다. 상판은 MDF 외 목재로 이뤄져 있습니다. 이제로 등급을 받았네요. 환경부 환경마크 인증 요구 수준입니다. 프레임은 스틸이네요. 크기는 가로 세로 기준 160cm, 74cm입니다. 높이는 73cm에서 123cm까지 조절 가능합니다. 올해도 절반이 지났습니다. 최근에는 집에서 공부하는 학생들이나 재택 직장인들이 크게 늘었습니다. 게다가 대부분의 경우엔 원격 수업을 듣거나 컴퓨터로 작업을 진행하는 경우가 많죠. 컴퓨터보다 더 중요한 건 아마도 집중할 수 있는 작업 환경이라고 생각합니다. 이에 탑성비에서는 좋은 환경을 구축할 수 있는 모션 데스크를 추천해드렸습니다. 여러 사이트의 결과와 주관적인 평가가 섞여 있으니 재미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해당 제품의 링크는 더보기란에 있습니다. 구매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립니다.